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이틀차 시작입니다.
50엔.
<laughs> 안녕하세요. 후지산 근처의 찡코부부. 오전 시간은 둘이 각자 보냈어요. 저는 여행지에서 뛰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는 뛰고 남편은 혼자 유명한 카페에 가가지고 그린티 라떼를 마시면서 책을 봤대요. 이제 둘이 합체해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저희가 가려고 하는 데가 저기예요. 허브 농원에 주차하고 걸어오니까 도보로 한 2분? 만차일 때는 이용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바글바글. 이렇게 waiting list를 적으면 크게 불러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래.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아가지고 spicy pork 요거 하나 시켰고요. <laughs> 생맥주, 일본 생맥주를 엄청 좋아합니다. 달라 근데? 저는 운전해야 돼서. 뭐뭐 들어있어?
김치, 돼지,
면이 엄청 두껍다.
감자,
맛있게 생겼는데?
버섯.
저는 원래 간을 세고 좀 자극적인 거 원래가 안 좋아해가지고 얘가 맛있을 것 같아서 시켰습니다.
어? 맛있는데?
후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한국 사람들 후기가 우리한테 짜대.
겁나 맛있는데?
아 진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수제비와 면의 반반이다.
맛있어?
음.
맛있었으니 됐어. 남편이 튀김도 먹고 싶어 해가지고 이거 튀김 세트 시켰어요. 후기가 왜 안 좋은지 모르겠는 곳이에요.
어때?
여기서 이거 먹어야 돼.
좀 맛있지?
소바는 이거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 이거 맛있어. 수제비 김치우동. 48,000원?
어.
세 가지 시키고 48,000원. 이곳의 후기는 어떠셨나요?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laughs> 구글맵 보고 안 와봤으면 큰일 날 뻔했으니까
고추장과 된장의 조화가 너무 맛있었어.
이곳에 오신다면 진짜 꼭 와주세요.
이타다키마스.
근데 사람마다 입맛이 틀리니까 우리 입맛엔 맞았다? 근데 나 아까 전에 자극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안 자극적이지? 자극적이진 않아.
건강한 맛이야.
건강한데 좀 매운맛?
맵진 않지.
나한텐 매웠어. 이렇게 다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후기 보고 안 올 필요가 없다. 저희는 완전 대만족이었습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 명당은 로손이 아니고 여기 주차장이야. <laughs> 재호야, 안 그래? 되게 동화 속 마을 같은. 오이시공원 주차장은 만차입니다. 빨리 와. 낚시들을 많이 하신다. <laughs> 진짜 대자연인데 여기? 오이시 공원 view 진짜 예뻐요. 후지산.
온통 산 밑이라서 시원하네.
햇빛이 근데 엄청 강해서 그렇지 시원해. 어때? 사람 많으니까 딴 데로 가?
응.
그래. 여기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다 이렇게 사진 찍고 계세요. 제일 유명한 공원이니까 한번 와봐야지. 여기가 그나마 조금 번화가의 모습이에요. 거의 여유롭다가 호수 쪽으로 오면은 관광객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마차크림 애플파이 이거를 안 먹어봤는데 제가 먹은 건 이거 커스터드. 애플파이래. 이게 시그니처인 것 같고요. 아쉬워서 얘도 시켜봤어요. 이렇게 밖에 앉아서 유유자적. 진짜 맛있어요. 따뜻하게 데워줘가지고 안에 커스터드 크림도 들어있다?
이게 맛있네.
커피도 맛있지?
Take my hand, dance with me. I swear some things are meant to be. It's crazy how I never
여기는 애플파이보다 요게 맛있었어요. 애플파이는 솔직히 별로였고 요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레이크사이드 호텔도 엄청 넓어요. View가. 와봐야지 알아. 그치?
And it's so easy loving. It's easy loving you. It's easy.
여기는 남편이 찾은 곳인데 한 50년 정도 된 노부부님께서 운영하시는 가게래요. 하루 종일 일하는 중. 엄청 귀여운 집이다. 주차는 한 2대 정도밖에 될 데 없어요. 완전 일본 식당이에요. 지금 이른 시간이라 저희 둘밖에 없고 정말 양심적이신 게 술 둘 중에 한 명만 시킬 수 있어요. 차 가지고 온 걸 보셨거든요.
와, 완전 한상 차림 나왔어요. 내 스타일. 회정식입니다. 계란말이도 있네. 큐큐. 얘는 남편이 시킨 포크 구이. 맞지? 맛있게 먹어. 얘가 일품이라고 후기를 봐가지고 일단 시켜봤어요. 감자치즈전. 참치봐. 너무 싱싱해. 난 이렇게 정갈한 게 너무 좋아. 치즈 감자전 미쳤어요. 치즈. 남편이 지금 밥이 너무 맛있어서 술이 필요 없대요. 이 쌀밥 이게 맛있다는 거야. 그치? 너무 맛있다. 좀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두 분이서 만드셔서. 이거 돼지고기. 찾아온 보람이 있는데? 약간 이자카야 개념보다는 이렇게 밥 한 끼 먹으러 와도 될 것 같아요. 한치인가? 엄청 싱싱해요. 관자.
국물 좋다.
맛있다.
지금 속이 좋지 않음에도 베스트야. 일본 여행 중에.
그 정도였어?
아무도 모르고 나만 알았으면 좋겠어.
유튜브에 올릴 건데?
지금 들어가서 자야 돼. 지금 딱 사우나 하고.
자려고 빌드업 치는 거지. 많이 알려지진 않아서 좀 구석에 있거든요. 지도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 지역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세요. 너무 정갈하고 너무 정성스러운 음식이 나와서 그런지 기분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샐러드도 너무 예쁘게 담아줬어. 기분 좋다.
가자.
응. 남편이 파파고로 일본 여행 중에 <laughs> 가장 맛있었다고 꼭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드렸어요. 여기입니다, 위치는. AOI 호텔로 복귀. 후지산이 보이지 않는 룸을 해서 처음엔 좀 서운한가 했는데 하루 종일 보니까 이런 view에 엄청 갑자기 돈이 확 올라가거든요. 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 동네 오면 그냥 하루 종일 봅니다.
그걸로 맛있는 걸 더 많이 사 먹을 거예요. 왜 그래? 혼자 기분 좋아가지고?
너를 열받게 해서 짜증나게 할 거야.
좀 맞아야지.
<laughs>
이렇게. 어? 너 지금
너는 일본 여행 올 생각도 하지 마.
여기 와서 나보다 <laughs> 오엔들 잘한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너는 그냥 바보야.
너는 그럼 병신이야.
<laughs>